안녕하세요. NAVER TV의 유틸짱입니다. 오늘은 어, 고객님께서 어, 컴퓨터 전원 넣었을 때 어, 컴퓨터 전원은 켜지나 화면이 안 떠서 어, 컴퓨터를 가지고 오셨는데요. 한번 어, 지금 선원 연결을 어, 지금 이렇게 다 해놨고요. 해놨고 한번 실제 한번 켜보겠습니다. 이렇게 전원 버튼 누르면 네, 전원이 들어왔죠? 자, 근데 저 모니, 모니터를 보시면 네, 이 화면이 안 뜨네요. 네, 저 본체는 전원은 켜졌습니다. 이거 보이시죠? 네. 그럼 지금부터 한번 본체 뚜껑 열어서 한번 어떤 부위가 문제 있는지 한번 체킹해 보겠습니다. 음. 어, 지금 본체가 이렇게 돌아가고 있잖아요. 자, 돌아갈 때는, 자, 작업을 하실 때는 먼저 본체의 전원 버튼을 삼 초에서 오 초 정도를 꾹 누르시고 계시면, 예, 꺼졌죠? 자, 옆에 볼까요? 자, 우측에 보시면은, 자, 씨피유 쿨러 쪽에서도 꺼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 자, 본체를 옆으로 눕혀서, 어, 드라이브로 어, 이 작업을 하시는 먼저 이제 손에 있는 정전기를 빼주셔야 되겠죠. 원래는 장갑을 끼고 하면 어, 좋은데, 어, 일단은 혹시나 이제, 어, 정전기에 약하시는 분들은 먼저, 어, 몸에 정전기 많으신 분들은 먼저 이제 본체를 이렇게 살짝 만지시면 전기가 이렇게 빠지거든요. 자, 그리고 옆에 나사 이렇게 보이시죠? 음, 자, 전기를 뺄게요.
빼고 옆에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밀어서 이제 빼시면 됩니다. 보시면 아, 내부는 아, 이런 식으로 아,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은 일 차적으로는 보통 어, 전원 넣었을 때 화면이 안 뜨는 경우는 어, 일 차적으로 점검해야 될 것은 메모리입니다. 어, 먼저 씨디롬을 어, 분리해 보겠습니다. 자, 좀 이렇게 여기 좀 번거롭죠. 자, 요거 씨디롬을 살짝 빼고 보시면 또 여기도 보면은 데이터 케이블이죠. 자, 눌러서 뒤로 살짝 이렇게 빼주면 이렇게 풀립니다. 그리고 나서 요 메모리죠. 메모리 보시면 자, 메모리에 양쪽 홈이 있죠. 홈이 있죠. 홈, 홈. 요거를 뒤로 살짝, 요것도 뒤로 살짝 눌러주시고 이 부분도 살짝 눌러주시면 제 메모리가 이렇게 아, 나오죠. 네. 아, 삼성 거죠. 자, 그러시고 나서 빼고 나서 자, 먼저 다시 어, 전기를 전기 케이블을 이렇게 꽂아주시고 어, 전원 버튼을 다시 눌러줍니다. 그럼 삐삐삐 이런 소리가 나오면서 화면은 당연히 안 뜨죠. 메모리를 뺐기 때문에. 그럼 다시 전원 스위치를 삼 초에서 오 초 정도를 누르고 계시면, 예, 저 보이시죠? 본체가 꺼졌죠? 자, 본체가 확실히 꺼지고 나면, 음, 꺼지고 나면, 자, 다시 메모리. 자, 근데 메모리 꽂으실 때는 지금 이 부위가 보시면, 어, 지금 이것은 삼성 디디알 쓰리, 어, 어, 디디알 쓰리인데요. 요 홈이 보면 이쪽은 좀 좁고 이쪽은 좀 넓죠. 그러면 분명히 이쪽 부분도 보면, 어, 요 부분은 좁고 길죠. 자, 근데 지금 사-, 보면 먼지가, 어, 이렇게 좀 이렇게 쌓여 있어요. 이렇게 먼지 청소부터 먼저 하고, 어, 다시 메모리를 장착해 보도록 할게요. 어, <clears throat> 청소가 끝났는데요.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자, 먼지를 깔끔하게 이렇게 그렇습니다. 이제 깨끗하죠, 내부가. 자, 내부가 깨끗하고 메모리 슬롯도 지금 먼지가 없죠. 이제 이렇게 깨끗해져야 어, 다시 메모리를 꽂았을 때 접불 현상이 안 일어나겠죠. 예. 다시 한번 메모리를 자, 꽂을 때 주의하시고요. 자, 보시면 꽂을 때 여기 보시면 여기 홈 있죠. 홈. 홈과 보시면 보시면 이 부분에 홈과 이 부분에 홈이 있죠. 예, 그리고 여기와 여기 사이는 짧죠. 여기와 여기 사이는 깁니다. 깁니다. 자, 그러면 메모리를 홈과 홈 사이에 놓고 양쪽 모서리를 잡고 살짝 이렇게 예, 딱 할 때까지 눌러줍니다. 예, 눌러줍니다. 그리고 아, 다시 연결을 해 볼게요. 네, 키보드, 마우스, 모니터, 그 다음에 보시면 전기선 꽂고 꽂고 전원을 다시 한번 넘어오겠습니다. 전원이 들어왔죠? 자, 화면 켜지나 볼까요? 아, 화면이 화면이 뜨네요. 화면이 뜹니다. 이런 식으로 화면이 뜨면 다시 컴퓨터를 끌게요. 끄고 마지막 이제 요 마지막 남은 메모리 하나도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때문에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이것도 똑같죠? 자, 보시면은 자, 이것도 똑같이 이쪽에 보시면 홈 있죠? 예, 여기 홈 부분에 홈 부분에 넣고 오른쪽도 홈 부분에 끼워서 양쪽 모서리를 살짝 이런 식으로 네. 눌러주면 어, 꽉 꽂혔죠? 자, 그 다음에 씨디롬을 연결해 볼게요. 씨디롬 연결할 때도 여기 보면 보이시죠? 이렇게 네, 안쪽에 꽂아주시고요. 요거도 음, 데이터 케이블도 방향에 맞게 이렇게 꽂아주시고, 됐죠? 음. 음, 꽂아주시고 꽂아주시고 그 다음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이제 전원이 네, 씨피유 쿨러가 돌아가고 있죠. 자, 화면 또 네, 떴습니다. 아, 음. 오늘은 컴퓨터 전원 들어오나 화면이 안 떠서 어, 화면이 안, 안 뜨는 부분에 대해서 어, 진단을 해봤는데요. 어, 그래도 오늘 같은 경우는 음, 이, 어, 메모리, 단순 메모리 접촉 불량이라서 어, 이제 에러를 빨리 잡을 수 있었는데, 어, 원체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어, 컴퓨터마다 쓰는 환경마다 어, 경우수가 좀 많기 때문에 음, 그때그때마다 어, 이렇게 상황에 맞춰서 어, 대처를 어, 해야 됩니다. 어, NAVER TV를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어, 이런 문제점들에 대해서 잘 해결하셨으리라 어, 확실히 믿습니다. 어, 앞으로 NAVER TV만 따라오시면 어, 피씨를 어, 볼 때 음, 최소한 그래도 어, 어, 기초, 기본적인 것은 볼 수 있도록 어, 볼 수 있을, 어, 있을 것 같아요.
음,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여기까지고요. 어, 유용하셨다면 구독 꼭 구독해 주시고요. 좋아요도 한 표씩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NAVER TV의 유틸짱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